안녕하세요. 오늘 로마에는 비가 이렇게 옵니다. 요즘 봄 날씨가 계속 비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어제는 너무 또 날씨가 좋아가지고 또 예쁜 하늘을 사진 찍어서 친구한테 보내기도 했는데요. 그러다가도 갑자기 또 먹구름이 밀려와서 소낙비가 오고 합니다. 오늘은 새벽 한 3시 정도 됐는데 비가 오더니 지금 8시, 아침 8시 넘었는데 이렇게 비가 오고 있네요. 요즘 이탈리아 여행 오시는 분들이 날씨가 이렇게 비가 오락가락해서 여행하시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저는 비가 오니까 이런 삽목해놓은 아이들, 이런 아이들 날씨가 습도 조절이 잘 되고 이러니까 이거 카네이션인데 요렇게 삽목하니까 뿌리를 잘 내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비가 오니까 또 식물 키우는 입장에서 또 이렇게 빗물을 또 식물에게 빗물이 보약이잖아요. 그래서 요런 삽목둥이들을, 삽목해놓은 아이들을 비를 요렇게 좀 맞추고 있으니까 좋습니다. 한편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애들. 저희 집에 상추 이런 애들. 모종해갖고 또 마음이 급해서 맛이 어떤가 싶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옆을 따가지고 왕창 따서 한번 샐러드 한번 했습니다. 이렇게 빗물을 이렇게 마치고 있고요. 대모루, 비 맞고 있는 대모루 한번 보세요. 여기 지붕이 있기 때문에 창이 없는 베란다고 지붕이 우리는 있으니까 여기에 가쪽으로 튕겨 나오는 빗물을 마치고 있습니다. 빗물 먹고 잘 크라고요. 이렇게 지금 설화가 한창 꽃이 피고 얘가 꽃이 피고 이제 올해는 끝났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물 준다고 꺼내다가 이렇게 꽃대를 발견하고 요렇게 또 여기는 큰 꽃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어제보다 오늘이 더 불룩해진 거 보니까요. 특별 관리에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꽃이 지고 나면 뒤로 밀렸다가 또 꽃 피려고 하면 완전 대접받습니다.
<laughs> 이거는 플롬바고 지금 물에 꽂아 놨습니다. 뿌리가 날려나 하고요. 요즘 식물들 키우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날씨가 덥지도 춥지도 안 하고 서늘하니까 꽃이 피면 굉장히 오래 갑니다. 꽃이 대모르도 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이 빨간 가자니아는 해가 없으면 이렇게 잎을 다물고 있습니다. 얼마나 잎을 꾹 다물고 열지를 않아요. <laughs> 해가 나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빵긋 웃고 또 피워줍니다. 오랜만에 염자입니다. 저희 집 염자. 염자가 이제 꽃이 거의 다 지고 꽃대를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꽃대를 자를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저 밑에도 안 보는 데서도 밑에 꽃이 저렇게 있고, 삽목해놓은 아이들. 애니시다가 너무너무 꽃을 기다리고 있는데, 애니시다 꽃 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. 애니시다 물 좋아하는 거 아시죠? 열심히 저도 물 챙겨주고 있습니다. 꽃이 피면 한 2달 정도 계속 피고 지고 한다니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안시리움 이렇게 있고요. 체리 세이지 삽목둥이 이렇게 얼마 전에 여기서 꽃이 다 피고 꽃대 졌습니다. 굉장히 삽목이 잘 되네요. 체리 세이지가. 향도 저는 이 체리 세이지 향이 너무 좋아요. 베고니아 꽃대를 실험 삼아 이렇게 또 물에다 꽂아 놨습니다. 혹시나 뿌리가 내리면 뿌리가 내릴지 어떨지 싶어 가지고 또 실험 삼아 이렇게 해놨습니다. 보리지가 이러고 있습니다. 보리지 꽃 너무 예쁘죠? 근데 꽃이 밑으로 보고 다 있다는 거. 고개를 좀 들면 좋을 텐데 고개를 못 들고 아래로 초롱꽃처럼 그렇게 피고 있습니다.
그리고 날씨가 흐리다고 해서 다 물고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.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이메리스 5,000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세상에 얘를 5,000원 주고 사가지고 너무 이게 밥이 빡빡해가지고 정말 진짜 아주 작은 거 1cm 되는 아이들을 이렇게 다 따가지고 꽃대도 안 자르고, 꽃대가 너무 아까워서 꽃대도 안 자르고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. 근데 왕성하게 자라주고 있어요. 이런 아이들 정말 화분 밑에서 보이지도 않았는데 이만큼 컸습니다. 여기도 있고요. 5,000원짜리 하나로 가지고 지금 화분을 저쪽에도 두 개 있는데 세상에 이렇게 많이 번식을 했습니다. 카네이션도 마찬가지고요. 요즘 삽목이 너무 잘 되는 거 있잖아요. 날씨가 덥지도 않고 또 비가 오락가락 하니까 습도도 어느 정도 있고 이러니까 삽목이 너무 잘 돼요. 그래서 요즘 저는 삽목병에 빠졌습니다. <laughs> 뭐만 있으면 잘라서 삽목도 해보고 물꽂이도 해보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앵초를 여기 화분에다가 심었습니다. 저 뒤에 있는 아이는 붉은 토끼풀입니다. 여기는 동국이고요. 시클라멘, 크리스마스 로즈가 이제 꽃에 씨가 너무 징그러워서 어제 꽃대를 다 잘라버렸습니다. 너무 보기 싫어서 씨를 한번 받아볼까 했는데 포기했습니다. 씨가 너무 징그럽더라고요. 그래서 다 잘랐고 오늘 비 오는 날 비를 보면서 또 이렇게 식물과 이렇게 놀고 있네요. 유리호프스가 제가 정말 이걸 사올 때는 뼈다귀만 남은 걸 사와가지고 위에 순치기를 다 해갖고 요렇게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 순치기 핸데서 한 가지에서 적게는 2개, 안 그러면 5개, 6개 막 가지가 이렇게 한 가지에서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. 왕성하게. 지금 꽃피기 시작하는데요. 하나씩 꽃봉오리가 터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블루세이지 묵은데 다 잘라주고 새순 받은 겁니다. 이게 다 여기에 블루세이지 꽃이 피면 너무 예쁘겠죠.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했어요.
베고니아 있고 로즈마리. 로즈마리도 수형이 예뻐요. 얘는 대모르입니다. 노란 색깔 대모르. 지금 레이시아가 4개가 있는데 꽃이 다 지고 지금은 이제 새로운 꽃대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화원에서 왔을 때 이파리들은 거의 다 떨어지고 요런 데 새로 나온 그런 잎들입니다. 여기에도 있거든요. 요렇게 지금 비 맞고 있는데 요렇게 해서 일단은 사오면은 다 분갈이 해야 됩니다. 밑에 흙 털고 목대를 약간 밖으로 드러내면서 시클라멘처럼 그렇게 해야 되더라고요. 아, 비 많이 온다. 바람개비처럼 생긴 빈카. 빈카 꽃이 굉장히 많이 피기 시작합니다. 빈카도 똑똑 세 마디 네 마디 잘라 가지고 그냥 꽂기만 하니까 삽목이 되더라고요. 지금 제가 3개를 해놨거든요. 화분 3개를 널려놨습니다. 이 화분에서. 또 누가 달라는 사람 있으면 줄 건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늘 비가 와서 밖에도 못 나가고 이렇게 빗소리 들으면서 놀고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탈리아 로마에서 친정엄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